안녕하세요. 하나의 글쎄입니다. 지금 모래제국 여름 이벤트 진행 중에 있는데, 일단 요거 쉬움 일반 상급 제가 마지막 스테이지만 남았는데 요거 하나씩 한번 클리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쉬움은 2450 정도의 전투력만 있으면 되니까 일단 삼성 가지고 한번 가가지고 붙어보겠습니다. 2575 빨간색 모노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일단 보스판까지 이거 램프랑 모래시계를 좀 모아서 가면 보스에서 좀 쉬우니까요. 최대한 모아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터지면 안 되는데 자꾸 터지네. 일단 보스 왔습니다. 보스는 라나 2092네요. 로크 유난인데 일단 얘네한테 한번 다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마나 깎는 거는 둘째치고 이렇게 해서 때리고, 그다음에 유난 마나를 좀 깎아보고요. 어씨 뭐야, 왜 쟤를 때려. 마비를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하나씩 하나씩 공증 한번 하고요. 요때쯤에 수두리로 한번 빡 때려주고요. 4개 또 모으고, 그리고 터트리면 또 쟤네 스킬 못 쓰죠. 4개 또 모으고, 마나 깎으면 이렇게 하면 또 바보 되죠. 간단히 이기게 되네요. 일반은 쉬움은 너무 쉬워서 이렇게 쉬움은 깨봤고요. 두 번째는 일반 한번 클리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3450인데요. 한번 얘도 빨간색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3700 정도 사성으로 했을 때 이렇게 나오는데 요걸로 한번 붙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안 맞고 가는 게 좋겠네요. 빨간색을 좀 많이 모아가면 마지막 스테이지가 쉬워지니까 쭉 모아보겠습니다. 크리스탈이 만들어졌네요. 그냥 때려가지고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이 라나, 로크, 유난인데 이번에는 3187입니다. 피가 이렇게 되고요. 일단 단각하고 그 다음에 볼드로 하고 팔콘으로 때리면 데미지가, 수미 때려보겠습니다. 수미. 빨간색 이거 터치면 빨간색만 또 짜르륵 터치기 어떻게 이렇게 됐네요. 이거 한번 터쳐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세 개 한번 또 없애보고요. 그 다음에 파란색 하나 터트려 가지고 바보 한번 만들고, 그 다음에 또 빨간색 하나 터치고, 뭐 피 하나도 안 달고 한 대도 안 맞고 깨는 것 같네요. 빡! 어렵지 않게 클리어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상급 4600인데 상급 한번 클리어해서 다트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요 덱으로 빨간색 3개, 보라색 2개 요 덱으로 그동안은 다 깨왔거든요. 그래서 요걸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일단 뭐 5성은 그라줄이랑 우르세나 2개밖에 없는데 요걸로 한번 붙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모래시계 하나 모아보고요. 이게 한번 맞으면 피가 한 200, 300 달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부터는 좀 어려운데 좀 덜 맞고 가는 게 좋으니까 3개, 4개 없애서 적이 최대한 공격을 못하도록 만들게 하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쉽게 깨는 방법이기도 하고요. 바보 한번 만들어 봅니다. 다음 공세 넘어가고요. 아, 안 죽었네. 빨간색이 엄청 많죠. 파바바박! 그 다음 공세 넘어왔습니다. 여기서 3개, 4개짜리를 좀 모은 다음에 넘어가야 됩니다. 자, 녹색 4개짜리 하나 만들고요. 노란색도 4개짜리 하나 만들고, 빨간색 좀 터트리고 가야 되는데 됐다. 이렇게 딱 넘어가면 마나 딱 채우면서 딱 넘어가네요. 딱 좋죠. 이 상태에서 일단은 한번 그냥 때려보겠습니다. 마나가 얼마나 차는지 한 방에 보고요. 이 정도 차는군요. 일버 볼드 쓰고 우르세나 써가지고 라나 얘네 같은 경우에는 반사 스킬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터지면 안되지. 아, 반사를 매기려고 했는데 저게 터져가지고 매기질 못하네요. 그럼 빨리 보라색을 또 모아가지고 저거 끝날 때쯤에 우르세나 스킬 한번 더 쓸 수 있게 만들어야겠죠. 채워라 마나들. 이렇게 최대한 이렇게 하면 우르세나 스킬 쓸 수 있죠. 여기서 이렇게 갈겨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하면 유난 스킬도 아예 안 맞고 다 반사시키는 거죠. 보겠습니다. 어떻게 맞는지. 때려보세요. 네, 반사. 로크도 반사. 얘는 아예 안 맞고 저항하면서 그냥 다 넘어갔습니다. 이 상태 이제 푸테 기술 쓰고 얘네가 걸려있죠. 치유량 감소, 뭐 힐은 안 하겠지만 뭐 아이템 하나도 안 쓰고 별로 어렵지 않게 이기는 것 같습니다. 이게 두고두고 좀 남겨놨다가 클리어하는 것 같아요. 계속 이벤트가 좀 많아가지고 깃발 소모할 때가 많았어가지고 이걸 못 깨고 있었는데 오늘 챌린지 열렸는데 이제서야 다 깨게 되네요.
뭐 아이템 한 개도 안 쓰고 피 만피 채우고 클리어하는 것 같습니다. 별로 어렵지 않죠?